키트를 발견했고요. 그 키트를 보고서 지금 일로 왔습니다. 네.
어려운데. 너 이쪽에서 해봐봐. 오, 완전 귀여워.
지금 여기는 문양을 찾고 있는 중이어가지고.
언제부터 하는 거야, 우리? 우리 헷갈리면 안 돼.
이거 람이에요, 이거 람이에요.
아, 여기 있다.
이 번호로 연락이 왔다는 건 필시 우리의 활동이 위험에 처했다는 뜻이겠군.
뭐 방탈출 하면 항상 갇혀 있다가 그냥 나와서 바람 쐬면서 그냥 문제 푸는 재미? 그런 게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제가 여기 서울에 가끔 오는데 그러니까 큰 도로 이외에 이렇게 외곽 쪽으로 아니면 골목 골목에 있는 이런 역사적인 현장이 있다라는 것을 처음 알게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독립운동가 밖에
그 게임을 통해서 돌아다니니까 하나도 힘든 거 모르고 그 돌면서 못 봤던 부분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.
되게 되게 재밌었어요. 막 이렇게 이것저것 다 뛰어다니고 막 이렇게 휴대폰으로 찾아보는 그런 게 되게 유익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거여서 재밌었습니다.
3.1 운동 그 100주년이기도 하고 좀 더 특별한 해이다 보니까 이 스토리를 이어나가고 또 관련 문제를 풀어가는 게 좀 더 집중도가 높아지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
1, 3, 4,
전달해 주시겠소?